안녕하세요. 레퀴엠에 나오는 정말 아름다운 기도, Hostias라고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바로 이 기도의 라틴어 가사를 한 단어 한 단어씩 같이 보면서 그 속에 담긴 깊은 뜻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볼 기도문 전체입니다. 제가 먼저 라틴어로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소리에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Hostias et preces tibi Domine laudis offerimus, tu suscipe pro animabus illis quarum hodie memoriam facimus, parce es Domine de morte transire ad vitam, quam olim Abrahae promisisti et semini eius. 자, 그럼 이 기도가 어떤 내용인지 첫 구절부터 차근차근 뜯어보겠습니다.
기도의 첫 부분은 바로 찬미의 제물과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느님께 무엇을 또 어떤 마음으로 바치는지를 선언하면서 기도가 시작되는 거죠. 첫 구절의 라틴어 원문과 발음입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발음을 보시면서 제 소리를 한번 따라와 보세요. Hostias et preces tibi Domine laudis offerimus.
자, 그럼 단어들을 하나씩 볼까요? Hostias, 이건 희생 제물이라는 뜻이고요. Et는 그리고, preces는 기도들입니다. Tibi는 당신에게, 바로 하느님께 바친다는 의미죠. 그리고 Domine는 주님 하고 부르는 말이에요. Laudis는 찬미의라는 뜻이라서 앞에 hostias와 합쳐지면 Hostias laudis, 찬미의 제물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offerimus는 우리가 봉헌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걸 전부 합치면 주님, 저희가 찬미의 제물과 기도를 당신께 봉헌합니다 라는 문장이 완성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바치는 이 제물과 기도가 대체 누구를 위한 것인지가 나옵니다. 바로 세상을 떠난 이들을 위한, 영혼을 위한 간구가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구절도 라틴어 발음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Tu suscipe pro animabus illis, quarum hodie memoriam facimus.
단어를 한번 볼까요? Tu는 당신께서라고 해서 하느님을 딱 지칭하는, 강조하는 말이에요. Suscipe는 그냥 받다가 아니라 받아주세요, 받아주소서 하고 간절하게 청하는 느낌이죠. Pro animabus illis는 저 영혼들을 위하여라는 뜻이고요. 이어서 quarum hodie memoriam facimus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이건 오늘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그들의 라는 뜻으로 바로 앞에 영혼들이 어떤 영혼들인지를 설명해 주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표현이 바로 memoriam facimus예요. 글자 그대로 번역하면 우리가 기억을 만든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그냥 머릿속으로 기억한다는 걸 넘어서 오늘 우리가 그들을 위해 적극적으로 추모하고 기념하는 행위를 한다는 아주 아름다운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기도 전체의 심장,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봉헌과 간구가 궁극적으로 무엇을 위한 것이었는지 그 가장 중요한 요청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이 기도의 핵심이 담긴 세 번째 구절 한번 들어보시죠. Fac eas Domine, de morte transire ad vitam.
단어들을 하나씩 볼게요. Fac은 추모하게 해주십시오, 추모하게 하소서 하는 강한 요청입니다. Eas는 그들을, 그러니까 앞에서 말한 영혼들을 가리키는 거고요. De morte는 죽음으로부터, transire는 건너가다, 그리고 ad vitam은 생명으로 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들이 모여서 정말 중요한 의미를 만들어내죠.
바로 이겁니다. 이 기도의 핵심은 de morte transire ad vitam 이 부분이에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너가게 하소서라는 이 기도가 품고 있는 궁극적인 희망과 염원이 바로 이 한 구절에 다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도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간절한 기도가 그냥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이어진 신앙의 약속의 그 뿌리를 두고 있다는 걸 보여주면서 기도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마지막 줄이죠. 명확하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Quare olim Abrahae promisisti et semini eius.
마지막 단어들의 뜻을 한번 볼까요? Quam은 앞에서 말한 생명을 가리키는 거고요. Olim은 일찍이, 옛날에라는 뜻입니다. Abrahae는 아브라함에게, promisisti는 당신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라는 뜻이고 et semini eius는 그리고 그의 후손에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는 이 영원한 생명이 아주 먼 옛날 하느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약속하셨던 바로 그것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흐름이 완성됩니다. 봉헌으로 시작해서 영혼을 위한 간구를 거쳐 죽음에서 생명으로라는 핵심 요청에 이르고 마지막으로 그 기도가 오래된 약속에 기반하고 있음을 확인하는 거죠. 이 흐름을 마음에 한번 그려보시면서 기도문 전체를 다시 한번 라틴어로 들어보겠습니다. Hostias et praeses tibi, Domine, laudis offerimus, tu suscipe pro animabus illis, quarum hodie memoriam facimus, fac eas Domine, de morte transire ad vitam, quam olim Abrahae promisisti et semini eius.
그래서 이 모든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우리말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주님, 저희가 찬미의 제물과 기도를 주님께 바치오니 이 영혼들을 받아주시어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 주소서. 결국 이 기도의 핵심은 슬라이드에 나온 것처럼 주님께 저희의 제물과 기도를 바치니 그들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십시오라는 간절한 염원인 겁니다.
네, 오늘 이렇게 Hostias의 가사를 한 줄 한 줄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레퀴엠 음악을 들으실 때 이 기도문이 연주되는 부분을 다시 마주하게 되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의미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새로운 울림을 주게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